어쨌든 2020년 나의 목표. 나이가 들수록 모두들 공감하는 것이 하나 있다. 왜 이렇게 시간 빠른 거야. 2019년이 끝난 줄도 모르고 2020년 일출 시간에 맞춰서 산에 올라가 일출을 맞이하는 게 정상이지만 난 일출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 남들 산에서 내려올 때 산을 올라가는 2020년 새해 맞이 산을 오르다 보면 무언가 새로운 각오가 생길 것을 상상하며 산행을 시작하였는데 산을 오르다 보니 딱 두 가지 생각이 났다. 힘든데 그만 내려갈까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갈까. 수많은 잡념은 다 필요 없다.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최선을 다할 뿐. 아이 정상에서 보는 상쾌함이 아닌 중간쯤에서 정상인 척 하려고 찍었는데 너무 나무에 가려서 정상 아닌 게 티난다. 다시 킵고잉. 진짜 정상. 유쾌 상쾌 통쾌 할 줄 알았는데 일단 너무 배가 고프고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. 막 눈산사태 나고 산속에 고립되는 쓸데없는 나의 상상이 얼른 하산을 강행하라 하네. 올라가는 것은 어려워도 내려가는 것은 금방이란 말이야. 다 어쨌든 2020년 나의 목표, 돈과 시간에서 자유로워지자. Just do it, just 그냥 하자. 2020년 나에게 대박나라, 소원 성취하라, 하는 일 다 잘 되길 기원한다 라는 말은 하기 싫다. 위기는 올 거다. 고통도 올 거다. 하는 일에 문제는 생길 거다. 안 그랬던 적이 없으니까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2020년 나에겐 그냥 편하게 대처했으면 좋겠다. 그냥 2019년보단 좀 더 편하게 대처만 했으면 좋겠다. Just do it.